한사랑교회 여러분, 영상 시청할 준비되셨습니까?
야, 드디어 시작한다. 너무 기대돼.
나도 예고편 봤는데 진짜 재밌을 것 같아. 팝콘 다 먹기 전에 얼른 시작했으면 좋겠다.
세양아 수고했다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네요. 항상 감사하고 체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길었던 준비 기간과 어, 구 일 동안 너무 수고 많았어.
좀 더 성장해 있기를 바랄게.
처음이라 너무 잘못한 것 같아. 다음에는 정말 잘하고 와야지. 주희야, 다음엔 더 잘할게. 수고했어요.
구 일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이제 하늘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러 떠나자.
그냥 고생했어. 짐 드느라.
진아야, 너무 잘했어. 잘 갔다 왔어. 그리고 너에게 진짜 따갈로그 은사가 있다는 거 아, 정말 어, 발견하게 된 팔 기 단기 선교 같아. 그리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. 하나님 사랑해요.
수고했다, 도윤아.
더 열심히 살자.
잘 갔다 왔어. 어, 하나님과의 뭐 서사를 잘 쌓길 바랄게. 화이팅!
음, 다녀와서 고생했다.
음, 다시 오지 못할 그런 기회? 네, 그런 것 같아요. 네.
많이 힘들었겠지만 많은 것을 배워왔길 바래. 화이팅!
필리핀 다녀오기 정말 잘했습니다. 화이팅!
하민아, 수고했어. 너의 하나님을 만난 시간이 되었길 바랄게. 그래, 화이팅! 앞으로도 화이팅하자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잘 다녀왔지. 다녀오니까 학원 애들 그대로 있었어? 음, 하나님 하실 일들이 너무 기대돼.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에 더 많은 일을 기대하고 우리 힘내자. 화이팅!
너무나 좋은 시간이었고 두 번 다시 이런 기회는 없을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어. 팔 기 단기 선교를 다녀와서 많은 것들을 느낀 내 자신 너무 수고 많았어. 순간순간 사랑하고 순간순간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더 성장해온 너의 모습을 기대하고 또 기대한다. 앞으로도 화이팅!
너무 잘했어. 너무 멋졌고 앞으로의 올해 일 년이 정말로 기대된다. 화이팅!
고생했어. 정희한테 화 안 냈길 바래. 고생 많았어, 종모.
언니야, 두려워하지 말고 너의 가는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. 선교 기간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너의 평생에 함께 하실 거야. 화이팅!
올해도 잘했구나. 내년에는 더 잘하자.
재밌었고 후회한 거는 뭐 있어도 뭐 다음 내년에 또 가서 후회한 것까지 싹 즐기면 되니까 지금 재밌으면은 괜찮겠지.
일단 팔 기 단기 선교도 너무 수고했고 어, 이천이십육 년에도 중고등부 친구들 그리고 형들, 누나들 잘 같이 함께해서 더 즐겁게 더 재밌게 지낼 수 있도록 어, 더 노력을 해봐. 이때 나는 <laughs> 잘 할 수 있을 거야. 화이팅!
좀 더 열심히 살아.
아유, 기특해.
지금부터 시작이야.
진이야, 이번 선교도 엄청 수고했어. 하나님께 항상 순종하는 우리 진이야 되자. 화이팅!
하나님, 당신을 믿습니다. 나는 나를 믿는 게 아니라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. 아멘. 할렐루야.
이번 선교 잘했다. 아자스.
주희야, 수고 많았어. 앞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하자. 사랑합니다.